사내 맞선, 김민규 십오 킬로그램 벌크업, 연하남 이미지 깨고 싶었다. 에스에스 인터뷰, 스포츠 서울, 정하은 기자, 에스비에스, 사내 맞선의 배우 김민규, 이십팔, 이, 연하남 이미지를 벗고 연기 스펙트럼을 넓히는 중이다. 김민규는 이미지 변신에 대한 갈증이 컸다. 이천십삼 년 엠넷 음악 드라마 몬스타로 데뷔해 티비엔 시그널에서 황희경 역으로 눈도장을 찍은 후 티비엔 이번 생은 처음이라 이천십칠 케이비에스 이 파품 제이티비씨 설강화 스노드롭 등을 통해 연기력을 차곡차곡 쌓아나갔다. 그런 그가 사내 맞선을 택한 가장 큰 이유는 이미지 변신 때문이었다. 전작과는 극과 극인 캐릭터에 도전하고 싶어서 강력하게 하고 드라마를 하고 싶다고 했다고 말할 정도로 이미지 변신은 스스로에게 큰 숙제였다. 삼십 대를 바라보게 되면서 남자 배우로서 연기 스펙트럼을 넓히고 싶었다. 결과는 나름 성공적이었다. 사내 맞선의 메인 커플은 아니었지만 주연들 못지않은 큰 사랑을 받으며 최대 수혜자로 거듭났다. 사내 맞선은 능력남 씨이오 강태무, Ahn Hyo-Seop 분, 과 정체를 속인 맞선 여직원, 신하리, 김세정 분, 에오피스 로맨스. 극중 강태무의 비서 차성훈을 연기한 김민규는 신하리의 친구 진영서, Seol In Ah 분과 메인 커플의 풋풋한 연애와 상반되는 어른 연애를 보여주며 큰 호응을 얻었다. 원작 웹툰을 많이 참고했다는 그는 웹툰이 차성훈 캐릭터를 실체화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았다. 다르게 표현한 부분은 없었다며 웹툰의 부분을 가지고 가면서 태무 하리 커플과 어떻게 차별성을 둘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매력적으로 보일까 고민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우리 커플의 차별점은 어른 같은 연애, 섹시한 연애라고 생각했다. 제작 발표회 때도 이십구 금 커플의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말했는데 내가 보여주고자 했던 부분이 많이 산 것 같다며 만족감을 보였다. 섹시함을 표현하기 위해 연기뿐 아니라 외적인 부분에 있어서 노력도 게을리할 수 없었다. 벌크업으로 십오 킬로그램을 찌웠다는 김민규는 어떻게 하면 더 남성적이고 섹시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 해서 운동을 열심히 했다. 체지방을 칠에서 팔 퍼센트로 만들었다. 식단까지 꾸준히 관리했다고 전했다. 상의 탈의신에 대해선 솔직히 대중에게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보다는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이 컸다. 그만큼 힘들었다. 닭가슴살만 먹다 보니 식단이 힘들어서 차라리 빨리 끝내고 싶었다고 솔직하게 털어놓기도 했다. 박력 있게 안경을 벗으며 선보인 Seol In A와의 키스신은 김민규에게 안경남이라는 수식어를 안겨주기도 했다. 에스엔에스에 안경계의 한 획을 그었다는 반응이 기억에 남는다며 의도한 건 아니었다. 웹툰에도 있는 장면인데 현장에서 막상 해보니 안경을 끼고는 키스를 못하겠더라. 키스신 때 안경이 거슬렸다.
그래서 안경을 벗었는데 결과물이 만족스럽게 나왔다며 수줍게 웃었다. 멜로 호흡을 맞춘 Seol In A에 대해선 또래기도 하고 스스럼 없이 의견을 많이 내고 내가 뭘 해도 쿨하게 받아줘서 케미가 잘 살았다며 안경신에 대해 안경을 가지고 고민하니 도움을 많이 줬다. 키스신 자세에 대해서도 의견을 내주고 함께 상의하면서 맞춰갔다고 덧붙였다. 김민규에게 사내 맞선은 어떤 작품으로 남을까? 김민규가 이런 모습도 있구나란 반응을 얻은 작품이다. 스스로에겐 이미지 변신에 성공하고 김민규란 배우를 더 많은 분들에게 알린 소중한 작품이라며 이를 계기로 삼십 대엔 더 다양한 도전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기대했다. 꾸준한 작품 활동으로 어느덧 주연 배우로 거듭난 김민규는 곧 군입대를 앞두고 있어 아쉬운 연기 공백기를 갖게 됐다. 한 작품을 더 하고 입대를 할 것 같다고 운을 떼며 아쉽긴 하지만 남자 배우로서는 제대 후 더 많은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한다. 아직 열정도 많고 더욱 색다르게 변신해서 성장한 모습으로 대중에게 찾아가면 되니 아쉽기만 하진 않다고 담담해했다. 그러면서 남성스러움을 보여드린 건 사내 맞선이 처음이었는데 도전의 결과가 좋아서 앞으로 더 다양한 장르와 캐릭터에 도전해보고 싶다며 삼십 대에만 보여줄 수 있는 새로운 모습들이 있을 거라 생각한다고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다. 럽스타 공개한 여 아이돌 위로받고 사랑 느껴 넌 이미 그런 구구단 출신 가수 겸 배우 김세정이 배우 Seol In Ah 본명 방예린과 럽스타그램을 공개했다. 이십사일 Seol In A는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장문의 게시글을 게재했다. 해당 게시글에서 Seol In A는 오랜 기간 겨울잠 자고 있던 세상이 묻혀있어 찌뿌둥한 몸을 이끌고 나온 데 예쁜 숲을 품은 세정이가 우리의 호흡을 가다듬어주는 듯한 기분이라며 친구, 동료, 팬으로서 혹 지금 힘들지 않을까 걱정이 되면서도 걱정한 게 무색해질 만큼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너. 거기에 되려 위로받는 세정이 팬분들 모습을 보면서 진정으로 느낀 것 하나. 남들이 말했던 세정이를 바라보는 시선을 거두고 온전히 내가 너라는 사람을 느낄 수 있었던 자리. 나도 모르는 새 멍하니 보며 위로받고 사랑도 느껴버렸다라며 팬미팅 관람 소감을 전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전날 김세정의 첫 번째 팬미팅 세정이의 세상 일기 현장의 관객으로 찾은 Seol In A가 객석에서 담은 김세정의 모습이 담겨있다. 특히 Seol In A는 김세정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내 눈길을 끌었다. 해당 게시글을 접한 김세정은 해당 스토리를 인용하며 그 세상 속에 내가 있어줘서 얼마나 든든했는지 몰라.
힘들지 않을 수 있었던 건 너와 보냈던 나의 쉬는 시간이 정말 값졌기 때문이야. 앞으로도 서로의 친구, 동료, 팬으로서 힘들 때면 기댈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어줄 수 있게 노력할게. 넌 나한테 이미 그런 존재야. 그리고 날 그렇게 봤다면 너 또한 이미 그런 존재라고 나는 믿어. 어제는 잠이 들어 답이 늦었네. 고마워 예린아 미나야 라고 덧붙여 훈훈함을 자아냈다. 한편 Seol In A와 김세정은 최근 종영한 에스비에스 사내 맞선에서 각각 진영서, 신하리 역으로 호흡을 맞춘 바 있다. Ahn Hyo-Seop 화보, 김세정 달달 비주얼 케미. 지난 오일 종영한 드라마 사내 맞선 배우 Ahn Hyo-Seop과 김세정의 화보가 관심을 모으고 있다. Ahn Hyo-Seop과 김세정은 매거진 마리끌레르는 삼월호를 통해 화보와 인터뷰를 공개했다. 화보 속 두 배우는 세련된 무드를 기반으로 유쾌하고 달콤한 케미스트리를 보여줬다. 사내 맞선은 외모와 능력을 모두 갖춘 씨이오 강태무, Ahn Hyo-Seop 분과 정체를 속인 채 맞선을 본 직원 신하리, 김세정 부 내 관계를 다룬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로 카카오 페이지에서 연재된 동명의 웹소설이 원작이며 웹툰으로도 제작됐다. 화보 촬영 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Ahn Hyo-Seop은 자신의 배역인 강태무에 대해 남모르는 아픔을 가진 인물이다. 주도 면밀하고 강해 보이지만 내면엔 두려움에 떠는 소년이 있다며 그 소년을 꿰뚫어보는 인물이 신하리라고 덧붙였다. 김세정은 신하리의 모습이 상황마다 달라 어디에 중심을 둬야 할지 고민했다며 현장에서 느껴지는 대로 연기하면서 신하리를 긍정적이고 대처 능력이 뛰어난 인물로 키워나갔다고 답했다. 인터뷰 말미에 두 배우는 사내 맞선이 또 하나의 도전이라고 입을 모았다. Ahn Hyo-Seop은 순간순간 옳은 선택을 해나갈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 이번 작품을 통해 어떤 형태로든 더 나은 나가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김세정은 도전이 아닌 선택은 없다고 생각한다. 사내 맞선이 좋은 선택이라고 느낀다고 말했다. 낯설다. 남성미 폭발한 사내 맞선 Ahn Hyo-Seop 반전 매력의 바 에스비에스 월화 드라마 드라마 사내 맞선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배우 Ahn Hyo-Seop의 캘빈 클라인 화보가 공개됐다. 패션 매거진 데이즈드가 지난 이십일 인스타그램으로 Ahn Hyo-Seop의 캘빈 클라인 화보를 공개했다. 사진 속 Ahn Hyo-Seop은 자칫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 청청 패션을 세련된 느낌으로 완벽 소화해냈다. 드라마 사내 맞선에서 정장 차림으로 자주 등장했던 Ahn Hyo-Seop은 속옷을 살짝 드러내며 반항기 어린 눈빛으로 소년미를 연출했다. 사진 속 Ahn Hyo-Seop은 자칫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 청청 패션을 세련된 느낌으로 완벽 소화해냈다. 드라마 사내 맞선에서 정장 차림으로 자주 등장했던 Ahn Hyo-Seop은 속옷을 살짝 드러내며 반항기 어린 눈빛으로 소년미를 연출했다. 또 팔뚝 근육이 드러나는 민소매를 입고 한층 남성적인 면모를 강조하기도 했다.
앞서 Ahn Hyo-Seop은 사내 맞선에서 얼굴 천재 능력남 씨이오 강태무 역할을 맡았다. 그는 상대 배우 김세정과 안정적인 케미를 자랑하며 연기력을 인정받았다.